유치원 어린이 여러분, 덩무덩무 모여 앉아 실뜨기를 하고 있는 이 어린이들은 만경대구역 광복 일 유치원 덕무들이랍니다. 이 덕무들은 유치원 놀이 시간에 배운 실뜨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대요. 그럼 다 같이 들어보자요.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 됩니다. 실 가지고 이렇게 톱질도 할 수 있어요.
예, 실을 뜰 때마다 새 모양들이 생겨나는 게 정말 재미있답니다. 이렇게 두 명, 세 명 모여서 할 수 있고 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이 실뜨기 놀이입니다. 이 어린이를 보십시오. 혼자서 척척 실뜨기를 하고 있는데 어린이는 무슨 모양을 만들었습니까?
이건 민들레 씨앗입니다. 덩덩 떠가는 거.
그럼 민들레 씨앗 모양을 어떻게 만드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테를 손바닥에 가로질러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에 겁니다. 다음 손바닥에 가로 건너간 실을 당기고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손바닥에 가로 건너간 실을 당깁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당겨온 실테 안으로 선을 넣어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의 바깥쪽으로 걸린 실을 앞으로 당깁니다. 다음 선을 젖히면서 겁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알만합니까? 이젠 손바닥의 손목 쪽에 있는 실을 빠르게 당기면 보십시오. 마치 민들레 씨앗이 하늘에 떠서 날아가는 것과 같은 모양이 생겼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십시오. 모두 알만합니까? 그럼 어린 동무들, 다음 시간엔 또 어떤 재미난 민속놀이를 보게 될까요? 모두 기다려 주십시오.